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1장 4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장 4절 말씀, 우리 같은 마음으로 봉독합니다. 그 빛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모든 선의 창시자시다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누구나 한결같이 좋은 삶, 양질의 인생을 살고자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간다, 또 신앙이 없는 사람이다 할지라도 무가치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의미 있는 인생, 또 하나님께서 또 좋아하시는 인생 어떻게 하면 살아갈 수 있는가? 우리는 보통 다른 사람들이 그 이미 달려간 인생길을 우리도 달려가고자 하는 그러한 경향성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다른 사람이 어떻게 살아갔느냐 하는 것보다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가치 있게 또 하나님의 이끄신 대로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후회함 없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의 창조의 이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고 묵상하면 그 안에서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이틀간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살펴봤듯이 하나님의 창조는 완벽하십니다. 1절에 나와 있는 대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 하는 이 창조하셨다라는 이 말씀은 무로부터 창조된 것, 또 동시에 완벽하게 한 번에 창조된 것을 표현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누가 없는 것에서 있게 하고 한 번 만든 것으로 또 완벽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작품이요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것을 분명히 보게 됩니다. 또한 앞선 3절에 보면 빛이 있으라 주님이 말씀하시니 빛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여기 있으라 말씀하셨다 하는 이 말씀하셨다라는 것은 완료 시제로 돼 있지 않습니다. 미완료로 돼 있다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은 창조가 부족하기 때문에 계속 창조하신다 그 뜻이 아닙니다. 이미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창조는 종결된 것으로 그 자체로 완벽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하는 것에 미완료로 되어 있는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간섭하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그냥 만물을 만들어 놓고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간섭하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섭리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창조와 섭리의 그 손길들을 한마디로 우리가 표현하자면 하나님이 오늘 4절에 나와 있는 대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하는 이 말로 요약해서 볼 수 있습니다. 좋았다라는 말은 토브라는 말인데요. 이것은 선하다 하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창조를 살펴보면 그 모든 것이 선함의 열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자연 만물을 바라보면서 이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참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다. 하나님은 정말 선하신 분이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모든 것은 참 비교할 수 없는 그러한 선 가운데 있다 하는 것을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가 이 상황들을 바라보게 되면 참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야 될까 하는 것을 조금 얻게 됩니다. 근데 우리의 현실의 문제로 오면 어떻습니까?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항상 보람이 있는 것이 아니고 항상 의미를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때때로는 불행도 오기도 하고 무의미함 때문에 고통을 당하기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단 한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죄 때문에 그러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정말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성경적인 관점에서 의미 있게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 죄사함 없이는 행복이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좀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 모두 선하다면, 그렇다면 죄, 이 죄악은 어디서 왔는가 하는 것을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신앙인들도 그러한 고민을 합니다. 이러한 고민 가운데 우리가 잘 아는 어거스틴이라는 그런 초대 교부는 이 악에 대해서, 죄의 기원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고 성경적 근거를 찾으려고 애쓴 사람이었습니다. 이 어거스틴이 이야기할 때에 죄악은 선이 부족한 것이다. 선의 결핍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선이 부족하게 되면 그러면 반드시 악으로 나온다는 것이 그의 해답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우리가 바라보면서 그렇다면 선이 무엇일까라고 묵상해 봐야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하니까 빛이 있었고 그 빛을 보시면서 하나님은 보시기에 참 좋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선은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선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대로 되는 것이 선입니다. 내가 바라는 것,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생각하는 것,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뜻대로 되는 것이 바로 선입니다. 우리에게서부터 이 선 자체가 부족하게 되면, 하나님 뜻대로 되는 것이 부족하게 되면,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하나님 뜻과 상관없이 내 뜻대로 되어지면 거기에는 이 악이 자리 잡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또 이런 고민을 할 수 있습니다. 야, 과연 그렇다면 이건 운명의 결정이 아닌가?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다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그대로 가니까 이건 운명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운명 결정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사뭇 다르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관계하시면서 그의 선을 보여주십니다. 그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죠. 선한 길, 내 뜻대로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불순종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고난을 주시기도 해요. 그 고난을 통해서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관계성 속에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방식을 다양하게 하시는, 그래서 고정되거나 갇혀져 있는 분이 아니라 오히려 열려 있고 우리가 스스로 선택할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성령의 역사 가운데로 이끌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운명 결정이라는 것은 우리 신앙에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운명을 개척하는 것인가? 그 개척한다는 말도 조금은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의 뜻과 우리의 바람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이끌어 주심을 묵상하면서 그와 더불어 가는 길, 그게 신앙의 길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돼요.
만약에 우리가 좋으신 하나님 나한테 이런 걸 왜 줘? 라고 하게 될 때는 언제 그러느냐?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에 그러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우리에게 어려움과 고난을 주셨다. 아니, 좋은 하나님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우리는 눈에 보이는 상황들을 놓고 하나님을 규정하거나 평가하고자 그렇게 합니다. 그러면 낙심합니다. 내가 나쁜 일 하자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했는데 왜 안 돼? 라고 생각할 때 우리는 얼마든지 낭망하고 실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선을 추구해 나가는 사람, 그 사람은 내 앞에 놓여진 것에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선의 시작이신 최고의 선이라고 얘기하죠. 그 최고의 선이신 하나님만을 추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가 아닌가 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물론 우리가 먹고 마시고 또 이 땅 가운데 필요들이 있고 그거 다 필요 없고 부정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되는 것처럼 하나님을 나의 최고의 복, 최고의 선으로 알고 따라가는 것, 그렇게 갈 때에 나머지 상황들은 조금 부족해 보여도 만족할 수 있고 또 없어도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풍족하게 있고 만족해도 하나님만이 우리의 선이 되지 않을 때에 우리는 거기서 많은 갈등을 겪게 됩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16편 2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우리의 최고의 복은 주님이다, 하나님이다. 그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시편 73편 25절도 증거합니다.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나의 사모할 자 없나이다. 그러니까 주님이 내게 어려움을 주셨던, 또 내가 지금 가는 길이 힘들던 그런 거랑 상관없이 주님을 바라볼 수 있으면 그 자체로 감사요, 그 자체로 복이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창조의 상황들을 우리는 묵상해 봐야 됩니다. 분명히 우리의 삶 가운데는 고난의 연속이 있습니다. 어려움을 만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는 어떻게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까? 창조를 묵상하면서 우리는 두 가지를 실천해 나아가야 됩니다. 첫 번째는 나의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아니 뭐 이게 나한테 뭐가 좋아? 라고 하면서 우리가 조금 뭐 불평할 수는 있겠지요. 그러나 궁극적으로 우리가 달려가야 되는 길은 바로 하나님께로 가야 됩니다.
자꾸 하나님께로 가게 되면 불평이 사라지게 됩니다. 시편 73편 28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라. 결국 피난처 삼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따지고 보면 나는 왜 이래요 하고 항변하고 불평할 수 있는 것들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걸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면 그것은 오히려 하나님 앞에 복이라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또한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나의 바람과 상관없이 하나님 자체로 만족해야 됩니다. 이것이 참된 신앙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렇게 증거합니다. 고린도후서 3장 5절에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났다라고 증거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만족이 나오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 한 분으로 우리는 감사가 나오는 겁니다. 우리에게 스스로 만족할 것을 찾을 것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사실을 마음에 간직하면서 하나님 앞에 날마다 감사하며 승리하는 귀한 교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